아빠의 드림카에서 차량을 구매하셔야 되는 이유, 첫 번째, 수원지역 4만대가량 차량 모두 다 수수료 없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계약 전 외부 시운전 및 보험가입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제휴 카센터로 이동해서 차량 점검 및 하부 리프트 서비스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수수료 없는 중고차 아빠의 드림카의 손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럭셔리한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고요. 당연히 4륜 구동에 거기에 또 한 분께서 관리했던 신조 차량에 또 6개월에 만키로까지 보증되는 세이프식스에 가입되어 있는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로 제 뒤에 있는 디스커버리 스포츠, 거기에 또 가장 최상의 트림인 HSE 럭셔리 등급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신차가는 7천이 넘었지만 이제는 1,000만원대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네, 수수료 없이 1,369만원, 1,369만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우선은 6개월에 만키로까지 실행하고 있는 세이프6 보증까지 가입되어 있습니다. 한 분께서 쭉 관리해왔고요. 이 차량 18년형 모델이기 때문에 실내, 실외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아주 개선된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요, 2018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주행된 중고차 성능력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지금부터 제 옆에 있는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의 외관 컨디션 하나씩 살펴봐 드릴게요. 자, 전면부 쪽 보시면요, 네, 관리하기 너무나도 좋은 다크 그레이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펄감까지 살아 있습니다. 라이트 쪽 봤을 때는 백화현상 같은 거 전혀 없이 아주 완벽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전면부 쪽 옵션으로 봤을 때는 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측면부 쪽 보도록 할게요. 네, 개인적으로 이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에는 블랙휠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또 이쁘거든요. 깔끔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한 7, 80% 남아있기 때문에 네, 후년까지는 교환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전체적으로 측면부의 컨디션도 교환된 부위가 없다 보니까 단차 도색 차이도 없고요. 옆유리 썬팅도 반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아주 트렌드에 맞게끔 잘 들어가 있고요. SUV 차량답게 네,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후면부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도 정말 깔끔하고요. 테일 램프도 이렇게 클리어 타입으로 아주 이쁘게 들어가 있고, 옵션으로 봤을 때는 후방 감지 센서, 후방 카메라 옵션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은 HSE 가장 최상의 트림 로고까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의 트렁크 공간성 한번 보여드리면요, 당연히 전동 트렁크 옵션 들어가 있고요. 안쪽에는 정말 넉넉한 공간성 보여주고 있고, 그 하단에 보시면은 트렁크 매트 안쪽으로는 누수나 곰팡이 흔적 같은 것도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의 외관 컨디션까지 보셨는데요. 이제 이 차량 실내로 들어와서 실내 인테리어 공간성까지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고요. 이렇게 스페어키 두 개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할게요.
오, 네. 일단은 정말 정숙하고요. 이 디젤 차량이지만 디젤 차 같지가 않습니다. 잔 진동 소음 같은 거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자, 위쪽에 봤을 때는요, 개방감 넘치는 글라스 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다 개방해 봤을 때는 2열까지 쭉 개방이 되기 때문에 디자인적으로 굉장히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센터 fascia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도 지금 다 페이스리프트가 들어갔기 때문에 최신식으로 다 바뀌어 있고요. 외관에서 보셨던 후방 카메라도 정말 선명하게 나오고 있고 핸들 조향에 맞게끔 연동되는 모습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 아래쪽 내려오시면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열선 시트 옵션과 dual full auto 공조 에어컨, 그 아래쪽에는 drive selector와 stop and go 기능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역시 이렇게 다이얼식의 기어봉, 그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옵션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핸들 쪽 보도록 할게요. 핸들도 HSE 등급답게 이렇게 핸들 열선 기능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 좌측에는 핸즈프리 기능까지 모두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계기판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 주행된 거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계기판에 경고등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전동 시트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작동 상태 아주 좋고요. 스피커 또한 메리디안 스피커로 아주 고급스러운 스피커까지 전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이 차량 뒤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성과 컨디션까지 만나보시죠. 자, 이어서 뒷좌석 공간에 탑승까지 해봤습니다. 위쪽에 봤을 때는 정말 개방감 넘치는 글라스 루프, 정말 개방감 끝내주고요. 그리고 또 시트 역시 브라운 시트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화사한 느낌까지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가운데 봤을 때는 전좌석 열선 시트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옵션들 정말 빵빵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이렇게 지금 저와 함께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의 실내 공간성까지 전부 다 확인해 봤습니다. 이제 이 차량 앞으로 나가서 이 차량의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리면서 총 정리까지 한번 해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 듣기 위해서 본네트까지 개방을 해봤고요. 지금 바로 엔진 소리 한번 자세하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정숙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더 이 차량의 스펙 설명 간단하게 설명 도와드리면 2018년형 모델의 주행거리 13만 9천 킬로대 주행했습니다. 중고차 성능기록 보상 단순 교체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오늘 아빠의 드림카에서 만나볼 수 있는 금액은요, 수수료 없습니다. 1369만원, 1369만원에 만나볼 수가 있고요. 손 팀장이 이 차량을 준비한 이유는요, 우선은 6개월에 만 킬로까지 보증되는 세이프시스에 가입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또 한 분께서 쭉 관리해왔던 차량이고요. 이 차량 HSE 럭셔리 등급답게 옵션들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 유광 휠에 사이드 스텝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오늘 보신 디스커버리 스포츠 차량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하시거나 관심이 있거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께서는요, 주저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아빠의 드림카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가서 친절하게 한 분 한 분께 상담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빠의 드림카에서는 이 차량 외에도 수원 전체 지역에 4만 대가 넘는 매물들 모두 다 수수료 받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유튜버 업체, 다른 사이트에서 보셨던 차량도요, 아빠의 드림카로 보내시면요, 동일한 금액에 수수료 없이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늘도 디스커버리 스포츠 풀옵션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영상 끝까지 보셨더라고 하면요, 종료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의 드림카의 소녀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